새벽 4시 10분 기차역으로 걸어갑니다. 첫차 타고 서울 올라갑니다. 여천역 도착. 뭐야, 너 없어. 잠깐만. 새끼 고양이. 이 새끼 어디서 나타나가지고. 오늘 백내장 수술합니다. 수술 끝났습니다. 수진이가 왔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같이 정신.
커피 한 잔. 내 여유.
체크인합니다. 두두두두두 두두. 오늘 묵을 호텔입니다. 더 디자이너. 벽view지 벽view. 와우, 창문이
창문이 희한하게.
창문이 아우, 벽view, city view. <laughs> 아이고.
맞습니다.
아이고, 웰컴입니다.
이놈 자식. 편집 다 못했지.
네. 아, 거의 다 했는데.
뭐를?
편집.
편집하고 있었어요. 오늘 저녁은 매운 갈비찜. 아, 들어가 보겠습니다.
와우. 오늘도 자리 잡고 있네요. <laughs> 표정이 다 둘 다 안 좋습니다. <laughs>
아니, 괜찮아. 이제 들어와서 우리 합의를 봤어. 다음번에는 내가 좀 늦게 오면 미리 좀 해놓으라고. 한 30분 전에.
네, 기본찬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게도 나왔습니다.
엄마한테 한 소리 들었습니다. 안 찍고 먹을 것 같다고.
아, 엄마가 오니까 좀 피곤하네요.
진짜로?
생갈비, 생갈비. 아이고, 또 호텔방에서 2차를 하네요. 나는 수술해서 아무것도 못 먹습니다.
아빠 다 찍어놨습니다.
<laughs> Good night. <laughs> 명동성당에 왔습니다. <laughs> 아점 먹으러 갑니다. 예, 오늘 아점 곰국. 곰국.
11시 한 20분쯤. 네.
아, 오늘도 자리를 잡고 계시네요. <laughs>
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치워야겠네.
네.
어서 오세요.
자기가 시켜주세요.
응.
와우, 1인 1김치.
진짜 1인 1김치.
이건 전부입니다. 만두가 나왔고,
어, 제가 여기 만두 아침마다 매일 빚는데.
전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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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골.
면.
뚜껑 열면 안 돼. 면, 면, 면. 와, 씨. 근데 내가 만두를 별로 안 좋아해서.
근데 만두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?
오, 전골, 전골. 여기 무슨 전골?
곰국.
아, 곰국 전골.
응, 국시, 만, 전골국수. 너무 좋아. 보글보글보글.
전골, 전골, 곰국.
안 찍고 있는데요, 엄마?
어, 그러네.
됐습니다.
한 그릇씩 다 분배가 됐습니다. 분배, 분배. 아까 분배한 걸 찍었어야 되는데.
응. 엄마가 열심히 찍던데요?
입술 나와 있어요.
신라면, 신라면. 아, 입술도 나와있.
자기야, 매운맛도 있어, 신라면.
나 스타벅스도 있어.
<laughs> 스타벅스.
명도.
오, 그라운드 시소 명동 전시 하나 보러 왔습니다.
이거야.
아, 누구 그림인지 어디서 많이 본 터치인데, 붓터치인데.
호아킨 소로야. 근데 좀 특이하더라고.
어디서 많이 본 붓터치야. 갑시다. 아, 눈만 감고 있었어. 땅땅땅. <laughs> 쇼핑, 쇼핑. 쇼핑, 쇼핑. 차 한잔 마시러 왔습니다. 차 한잔 마시러 왔습니다.
있어.
아, 맛있어요?
내가 옆에 흐른 거 좀 봤어. <laughs>
아, 여기
아빠가 제목이 뭔데?
시그니처인데.
아, 그래?
시그니처인데 무슨 쇼츠로 찍는 거 아니에요?
아니. <laughs> 나이키 샀습니다. <laughs> 버스 타고 용산 갑니다. 용산역 왔습니다. 용산역에, 아, 별의별 게 다 했네요. 용산역에.
어, 귀엽다. 이런 거 막 갈아놓는 거 아니에요?
용산역. 수진이다. 수진이다, 수진이다.
수진아, 니네 그거 청소랑 한번 했더니 좋아? 카메라?
<laughs> 카카오 프렌즈. 와, 용산역이 완전히 변했습니다. 전자상가가 없어지고. <laughs> 파이브 가이즈. 어마어마합니다. 사람들. 짜잔 짜잔. 네, 오늘도 자리를 잡고 계시네요. <laughs> 어마어마합니다. 햄버거가 나왔습니다. 와,
저는 근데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빨리 가.
7시가 아니라 6시였어.
빨리 가, 빨리 가.
아, 우리 짐.
다시 짐 찾아야지.
같이 짐을 찾아야겠네.
햄버거, 햄버거. 파이브 가이즈.
이걸 찍어야겠다.
와우. <laughs> 와우. <laughs> 햄버거 해체시. 햄버거 해체. 오, 맛있겠다.
먹어봐.
아, 맛있겠다. 햄버거.
먹어봐.
바이바이. 잘 놀았다.
다시 5분 58분에 가버렸네.
잘 놀았다. 서진이는 전철 타고 가고,
저 11분 거 급행 타면 돼요.
KTX 타고 가고. 가, 이제 들어가.
바이바이. 바이, 조심하고.
열차 기다리고 있습니다.
자, 이제
갑니다.
새로운 버킷리스트가 생겼네.
자기는 맨메이드.
좋아.